오늘같이 추운 날은 실내 세차장을 이용합니다. 실내 세차장 좀 더러워서 세차하고 휠 스티커를 오늘 부착하겠습니다. 여기는 따뜻한 물도 나와요. 투싼 휠 스티커입니다. 여기 새 휠에 한번 부착을 해보겠습니다. 저도 어떻게 붙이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하는지 맞는지 모르겠는데, 물 보통 여기다가 저거 물 분사해가지고 드라이기 열 코팅제 있으면 좋은데, 저는 그냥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그냥 사이즈가 안 맞아. 하드로 이렇게 하라 그랬어. 이렇게 하면 잘 붙는데. 오, 떼어내볼게. 어때?
예쁜데?
예뻐? 사이즈가 좀 안 맞아.
근데 잘 됐네.
근데 이거 고압수 뿌리면 날아갈 것 같은데?
그때 좀 조심해야겠다. 떼어내야죠. 이렇게 스티커를 떼어내면 치면서 올라가요. 이게 열로 하면 좋은데 안 되니까 저는 따뜻하게 <laughs> 이런 느낌으로 하고 좀 이렇게 해서 하드로, 예, 기포 생기지 않게. 별거 아니네. 오, 별거 아니네. 됐어. 그러면 이제 너랑 같이 할 거야. <laughs> 근데 친척 동생이 와서 도와주고 있습니다. 너 차다 생각하고 붙이는 거야.
네.
제대로. 그렇지. 딱 틈 조준해가지고. 확실히 반짝이는 거 하면 티 좀 많이 나겠다.
그럴 것 같아.
부착 방법은 쉬워요. 근데 여기서 열 처리기 있으면 더 잘 붙는다고는 하는데 그냥 떨어지면 다시 사죠 뭐. 삐뚤면 안 된다. 가만 안 둬. <laughs> 근데 스티커보다는 도색이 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비어있는 틈들이 있어가지고 아예 완벽하게 맞진 않는 것 같아요, 스티커가. 그래도 이 정도 가격이면 만족. 보리밥 세차 끝나고 보리밥으로 마무리. 감자무게. 이 집 된장찌개는 진짜 제일 맛있어요. 저는 고추장은 조금만, 좀 싱겁게 먹는 스타일이라. 도토리묵.